다 봤는데.
다 봤어? 오늘은 봐요?
네.
오늘도 봐요?
네.
아, 여기 있다 가요?
네. 네, 들어가야지.
그럼 올콘 하는 거예요?
네.
우와.
대구, 광주, 창원, 대전, 인천, 여기 서울.
우와. 어떻게 티켓을 그렇게 잘 구했어요? 남, 남번 한 번도 못 가.
몇 명씩 구하고 있어요. 예비 사이까지 동원하면 돼요.
아, 이렇습니다. 이렇게 열정적인 팬들이 있어요. 아, 뉴스장터예요. 네, 지금 생방송하고 있습니다. 아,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습니다.
아, 뉴스장터님.
어, 지금 생방송 중이거든요.
아, 그래요?
아, 예, 예. 그래서 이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멋져. 아, 참. 멋있으네. 대단한. 아니, 올콘을 했다는데, 일곱 군데를 다.
야,
안녕하세요. 뉴스장터입니다. 예, 지금 생방송 중인데, 이것도 하나의 그림이다. 이, 이게 더 이벤트야, 이벤트. 야.
야, 비켜줘.
아니, 아니, 노래 한번 하실래요?
사진 찍으시게.
아, <laughs> 노래 한번 하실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야, 지금.
영웅이만 있으면 돼.
완승호! 완승호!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영웅이만 있으면 돼.
아, 대단합니다. 즉흥 버스킹입니다, 버스킹. 야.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야, 즉흥.
영웅이만 있으면 돼.
완승호! 완승호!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영웅이만 있으면 돼.
아, 대단합니다. 즉흥 버스킹입니다, 버스킹. 야. 자, 이렇습니다. 공연 한번 해요. 아이고, 이렇습니다. 즉흥적으로 여기가 완전히 그 이벤트장이 된 거예요, 이벤트. 버스킹 이벤트장이 된 거예요. 아이고. 이렇게 워낙 멋진 모습으로 하니까, 무지개. 어, 노래 한번 불렀으면 좋겠다, 무지개.
계단 말고
아.
빨리 빨리 오세요, 고향.
자, 한번 시작해 주세요. 하나, 둘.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 하늘 뛰어요. 빨리 빨리 오세요. 계단 말고
아, 버스킹.
엘리베이터.
야, 대단하다.
나의 사랑아, 어야 내가 내가 간다. 그리운 내 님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계단 말로 엘리베이터.
<laughs> 아, 멋있어요. 최고, 최고, 최고. <laughs> 야, 진짜 대단합니다.
아, 난 옷을 안 입고 와서 못 찍겠다.
<laughs>
나는 표를 못 구해갖고.
아, 그러시구나.
너무 속상하다.
아,
앞으로 좀 뭐 할래가 상을 좀 줘야 상을 줘야 돼. 아니, 올 때마다 올 때마다 저러거든. 올 때마다 그래.
음, 안녕하세요. 뉴스장터입니다. 지금.